제가 예전에 <clears throat> 네이버에다가 로또 당첨 예상번호를 만들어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발표할 때 한 번은 제가 어떤 식으로 발표했냐면 유력한 번호를 여섯 개 뽑고 또 가능한 번호를 여섯 개 뽑고 또 복병으로 여섯 개를 뽑았는데 당시에 유력한 번호에서 세 개가 나오고 가능한 번호에서 세 개가 나와서 거진 일 등이 당첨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있었습니다. 제가 좀 많이 샀으면 그때 당첨이 됐겠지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그렇지 못하고 제 친구도 사라고 했더니 안 사고 해서 저만 다, 저만 한 오천 원치 샀더니 사 등, 사 등이니까 네 개 맞춰가지고 오만 원짜리 당첨된 적이 있습니다. 그 뒤로 여러 가지 일이 바빠서 로또 당첨 예상번호를 뽑질 못했는데 이번에 제가 다시 또 시간이 지나고 해서 여러 가지 사연도 있고 해서 다시 한번 로또 당첨 번호를 유튜브에 발표하게 됐습니다. 에, 이게 제가 그 한 것은 물론 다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 흐름을 추적해서 <clears throat> 이번엔 나올 가능성이 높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추측한 겁니다. 뭐 제가 어떤 뭐, 뭐 과연이 뭐 개인적인 저기가 아니고 <clears throat> 뭐 컴퓨터 프로그램 이용해서 추측해서 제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가미해서 추측해낸 겁니다. 이거 뭐 <clears throat> 그냥 발표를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뭐 지켜봐 주시고 보시다가 이거 아 괜찮다 하면은 뭐 이용해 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뭐 그냥 뭐 좋습니다. 뭐 그거였습니다. 일단은 제가 발표를 합니다. 오늘이 금요일인데 내일자를 발표해서 이 프로그램을 못, 보, 못 보시는 분들이 <laughs> 많겠지만 음, 아쉽습니다. 아, 내일 이월 육일 추첨 구백사십구 회 번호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음, 제가 프로그램을 돌려봤더니 지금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삼, 십오, 십팔, 이십삼, 이십육, 삼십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육, 삼십팔, 삼십구 이 번호들의 상태가 좋습니다. 음, 번호들을 여러 가지 뭐 지금까지 내력을 보건대 좋습니다. 그리고 그 중에서 제가 점수를 매겼는데 뭐 그 중에 나온 번호가 이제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삼, 십오, 십팔, 삼십, 삼십이, 삼십팔, 삼십구 이렇게 번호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점수를 구십 점 이상 받은 뭐 팔십오 점도 있네요. 어, 네, 심의에서 나온 게 이제 칠 번, 팔 번 이렇게 쭉 있고 결과 이제 이렇게 한 게 쭉 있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칠 번, 팔 번, 십삼 번, 십오 번, 십팔 번, 삼십 번, 삼십팔, 삼십구 번호가 이번 주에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 중에 구십오 번을 받은 십팔 번, 삼십구 번은 상당히 유력하고 또 이제 구십 점 받은 번호가 쭉 있지요. 그 번호도 유력하고 있습니다. 뭐 여러분들을 보고 제가 사라는 건 아닙니다. 한 뭐 이번 주 뭐 한 하루밖에 안 남았지만 보시고 쭉 지켜봐 주시, 내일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 중에. <laughs> 그거 제가 오래 감각이 오래돼서 수 있는데, 아, 하여간 뭐 쭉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행운을 빕니다.